잠언 4장 아들들아 너희는 아버지의 교훈을 듣고 순종하여 총명을 얻어라. 내가 너에게 희 선한 가르침을 주리니 내 가르침을 잊지 마라. 내가 어려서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어머니의 온순한 사랑을 받은 자였을 때 아버지는 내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. 너는 내 가르침을 마음에 굳게 새겨 내 명령들을 지켜라. 그러면 살 것이다. 지혜를 얻고 총명을 사거라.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그것에서 떠나지 마라. 지혜를 잊지 마라. 그러면 지혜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. 지혜를 사랑하면 그것이 너를 지켜줄 것이다. 지혜가 최고이니 지혜를 사거라. 내 모든 소유를 가지고 총명을 사거라. 지혜를 존중하여라. 그러면 지혜가 너를 높여줄 것이다. 지혜를 취하여라 그러면 너를 영어롭게 해줄 것이다 지혜가 내 머리에 아름다운 화관을 씌워주며 영월한 멸류관을 줄 것이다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그러면 너의 생명이 길 것이다 나는 너를 지혜의 길로 인도하고 고든 길로 이끌 것이다 내가 걸을 때내 걸음이 방해받지 않고 내가 달릴 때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. 교훈을 굳게 붙들고 놓지 마라. 교훈을 잘 지켜라. 그것이 내 생명이다. 악한 사람들의 길에 발도 들여놓지 말고 악인들의 길로 다니지 마라. 그 길을 피하고 그 길에 서지 마라. 그 길에서 돌이켜 지나가라. 저들은 죄를 짓지 아니면 자지 못하며. 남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잠도 오지 않는 사람들이다. 저들은 부정하게 얻은 음식을 먹고 폭력으로 얻은 술을 마신다. 의인의 길은 동뜰 때의 첫 햇살 같아서 점점 환해져 정오의 해 같이 될 것이다. 악인들의 길은 짙은 어둠 같아서 무엇에 걸러 넘어졌는지도 모른다. 내 아들아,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. 내 말들을 귀 담아 들어라. 내 말을 잊지 말고 내 마음 속 깊이 간직하여라. 내 말은 깨닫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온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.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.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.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. 앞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곳에 시선을 도와라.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내 모든 길을 곧게 하여 안전하게 행하라. 곁길로 벗어나지 말고 네 발을 악으로부터 멀리 하여라.